어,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창세기는 아주 놀라운 책이에요. 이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빛부터 인간까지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 바라보고 있는 이 모든 물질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시간은요? 시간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에요. 우리는 이 시간이 아주 자연스럽게 존재하고 있다 보니까 어, 이 시간은 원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 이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즉 하나님이 시작이고 끝이다. 시간을 만드셨다는 거죠. 성경은 이 순서도 진리인데 성경책의 처음 시작이 뭐죠? 태초에예요. 즉 이 순서도 사실은 이, 이, 이 성경책의 순서도 시간이 먼저 창조됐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러므로 시간도 창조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생각할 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어느 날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무엇을 구원합니까? 그럼 우리는 이렇게 대답을 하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셔서 천국 백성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맞는 말인가요? 네, 뭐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분이 맞으시죠. 아, 그러나 우리는 이 사실을 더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실 영혼뿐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도 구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삼 절의 말씀은 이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을 아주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의 본문은 너무나도 많은 은혜와 정보를 사실은 우리에게 제공을 해주고 있지만, 우리는 이 공간과 시간을 만드신 오늘 이분, 이분, 이 하나님에만 오늘 집중해서 볼 거예요. 저는 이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나서 종종 이런 질문을 했었어요. 아, 예수님을 믿어서 정말 좋다. 구원받고 얼마나 좋아. 그런데 내가 지금 이 십 대 나이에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렇다면 이제 생각을 해보자. 어림잡아 대략 한 칠십 년 정도는 더 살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빡빡하게 사니까 좀 손해보는 일 아닌가? 아, 간증 같은 거 좀 들어보면은 사고 칠 거 다 치고 막 이렇게 살아도 나중에 잘 믿고, 아니 오히려 사고를 친 분들이 더 잘 믿는 경우가 많은데, 아, 나는 놀지도 못했고, 아, 좀 더 해보고 싶은 것도 많은데 예수님 믿는 게 손해가 아닌가? 제가 이런 질문들을 왜 했을까요?
음, 제 마음의 기저에는 아마 이런 게 깔려있던 것 같아요. 죽기 전에만 예수님 믿고 천국 가면 되는데 괜히 일찍 믿어서 내가 해보고 싶은 것도 못하고 이렇게 사는 삶 너무 손해 아닌가? 뭐 이런 생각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사실 이것은 구원에 대해서 굉장히 착각을 하고 있거나 무지한 곳에서 발생한 생각이에요. 어떤 무지인가요? 죽기 전에만 믿으면 된다. 그렇다면 영혼은 천국을 간다. 이것이 구원이다. 이게 맞는 건가요? 예, 맞죠. 하지만 이건 구원을 너무 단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물질을 만드셨고요. 그리고 시간을 만드셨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인간이요. 그리고 우리를 물질로도 만드셨죠. 그리고 특정한 시간대에 나게도 하셨고 시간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셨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 말씀으로 창조하신 모든 것은 좋은 것이 됩니다. 구원받은 성도도 바로 이와 같아요. 우리가 죄악 가운데 살아갈 때는 하나님과 멀어진 아주 좋지 않은 존재지만 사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받으면 우리는 위로부터 태어나는 존재입니다. 거듭난 존재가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다시 태어난 존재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창조물이 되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바로 우리가 거듭난 순간부터 우리의 영혼뿐 아니라 우리의 물질, 그러니까 우리의 몸, 우리의 이 혼, 그리고 우리의 시간, 이 모든 것이 구원으로 인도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린 시절에 생각했던 것처럼 구원은 죽음만을 위해서, 죽음 이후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받은 그 모든 그 시작점, 그 모든 그 시작점부터 구원받은 삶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은 귀한 존재가 된다는 거죠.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마치 구원받기 전 그 어제와 삶이 달라 보이지 않을지라도 실제로는 이 구원받은 자들, 여러분들의 삶은 새롭게 창조된 구원받은 삶이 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구원받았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나요? 요한복음에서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길이요. 예.
이 말씀은 추상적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천국 가는 길요, 그냥 천국 가는, 영원히 천국 가는 길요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인생의 진정한 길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에 지금 길이 보이지 않나요? 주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세요. 여러분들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의 삶의 길이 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모든 말씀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현실에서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바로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기쁨으로 아멘으로 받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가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구원은 사실 과거, 현재, 미래 이 모든 시간 순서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창조를 하신 것도 사실 칠 일에 걸쳐서 하셨잖아요. 물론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게 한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우리의 관점에서는 이 구원이 칠 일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순간 우리의 과거의 모든 죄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받은 순간 구원은 완성이 되었어요. 하지만 우리의 미래를 주신 그 시간에도 구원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성화라고 부르고 있고요. 우리는 구원을 향해서 점진적으로 또한 나아가는 것입니다. 구원은 순간이지만 또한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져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칠 일에 걸쳐서 하셨던 것 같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의 자리를 계속해서 완성해 또 나가주시는 겁니다. 자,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물질을 통해서도 하시고 시간을 통해서도 하셨어요. 여러분들도 구원을 통해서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쁨을 받는 사람, 좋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답게 거룩하게 하나님께 드리시길 원합니다.